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여자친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자친구가 바로 오는 십일월 구일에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소속사인 소스뮤직 측에서는 십이일 글로벌 팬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와 공식 팬카페를 통해 십일월 구일 새 정규 앨범 회 발푸르기스의 밤 발매 소식을 알렸는데요. 여자친구의 컴백은 지난 칠월 회 Song of the Siren 발매 이후 사 개월 만이며 정규 앨범으로는 지난해 일월 Time for Us 이후 일 년 십 개월 만인데요. 새 정규 앨범인 회 발푸르기스의 밤은 여자친구의 성장 서사를 집약한 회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로 지금껏 없었던 새로운 모습을 시도한 앨범이라고 합니다. 전작에 이어 빅히트 슈퍼 프로듀서 군단과의 지속적인 협업은 물론 여자친구 멤버들의 앨범 참여가 더욱더 확대되며 한층 성장한 음악적 역량을 확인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여자친구의 리얼리티 걸프렌드스 메모리아 가평 한옥마을 편이 오는 시월 이십삼일 첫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지난 시월 구일 여자친구의 공식 트위터에는 안내, 여자친구, 걸프렌드 리얼리티, 가평 한옥마을 편 안내, 둥근 압정 에피소드 일 최초 공개 시월 이십삼일 오후 아홉 시 위버스, 그리고 시월 이십사일 오후 아홉 시 유튜브 브이라이브. 자세한 내용은 위버스 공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글과 함께 포스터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포스터 속 여자친구는 두 손을 배에 얹고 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생활 한복을 입은 여자친구의 모습이 시선을 모았습니다. 여자친구의 리얼리티 걸프렌드 메모리아는 유튜브, 브이라이브, 위버스를 통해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여자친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